어, 안녕하세요. 어, 엊그제 이제 그 저보다 이제 체급이 높은 분하고 이제 스파링을 하고, 어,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어, 계속 보면서 어, 저 이제 문제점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뭐 그 전에 뭐 한 달간 또 쉬고 뭐, 음, 뭐 복싱 연습을 열심히 하지만 그래서 중간중간 뭐 제 일 때문에 어, 어, 쉬는 경우가 있었지만 그래도 어, 제 나름대로 어, 체력하고 어, 스피드는 좀 자신이 있어서 음, 그래도 뭐 어, 열심히 한다 했지만 이런 스파링을 보면서 하면서 어, 저의 문제점을 많이 이제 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어, 한 달간 운동을 좀 쉬었지만 음, 그래도 뭐 운동 복싱 한 지가 이제 일 년 반 정도 이제 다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, 뭐 중간중간 그래도 열심히 어, 많은 연습을 했고 어, 나름대로 이제 몸을 많이 만들려고 어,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엊그제 스파링을 바탕으로 제가 이제 안 되는 부분들을 이제 혼자 고민하면서 어, 최근 뭐 이, 삼 일 동안 어, 좀 복싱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래서 이제 복싱을 하면서 저가 안 되는 부분들을 좀 고쳐가면서 어, 어차피 저는 뭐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그냥 원투 그런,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적으로 하고 좀 빠르게 움직이고 어, 음, 그렇게 해서 어, 좀 재밌는 스파링 또 어차피 음, 막 적게 맞고 어, 그다음에 많이 때리면서 뭐 이기면은 뭐 재밌지 않습니까? 많이 맞으면 어, 그만큼 또 어, 기분이 안 좋으니까 어, 결국은 제일 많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. 연습 많이 하고 많이 움직이고요. 결국은 뭐 땀이 그리고 운동량에 따라 자기 실력이 느는 거기 때문에 어, 저도 뭐 이제 뭐 시작한 햇병아리이기 때문에 복싱은 아직 잘 모릅니다. 근데 뭐 복싱을 할수록 뭐 재밌고요. 어, 정말 많이 뛸수록 이 땀이 어, 정말 저한테 많은 에너지가 어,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그냥 계속 움직입니다. 지금 어, 그 전에 이제 한 시간 동안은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제 모래주머니를 차고 어, 계속 이제 운동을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지금 보시는 거는 어, 스파링에 올라와서 그 모래주머니를 빼고 어, 계속 저 나름대로 그 복싱의 스타일을 이제 찾으면서 어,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제 몸은 상당히 이제 가볍고요. 어, 점점 이제 몸무게도 많이 빠지고 움직임도 좀 빨라지고요.
뭐 저도 이제 뭐 나이가 이제 오십인데, 어, 그래도 다른 친구들보다는 뭐 삼십 대, 사십 대보다, 어, 체력은 좀 자신 있고요. 열심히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하면서 이제 복싱으로 재미도 찾고, 어, 그동안에 또, 또 많은 운동을 해봤지만 그래도 복싱만큼 저한테 딱 맞는 것도 없는 것 같아서 계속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움직이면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움직이고 제가 안 되는 동작들을 계속 하고, 어, 복싱의 기본은 저는 이제 원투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원투 원투 날리면 다양한 기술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저는 이제 뭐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뭐, 뭐 가벼운 스파링이나 하지 뭐 생체에 나가도 뭐, 어, 어차피 뭐 일 분 삼십 초, 뭐 이 라운드, 삼 라운드인데, 어, 그 안에서, 어, 가장 빠르게 움직이고 결국 체력 싸움이기 때문에 또 많은 스피드, 또 펀치를 많이 날리는 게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도 뭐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하면서, 어, 하여튼 재밌는 이제 복싱을 좀 하려고 좀 추구하고 있습니다. 계속 움직이면 될 것 같아요. 계속 움직이고 뛰고, 어, 이게 이제 복싱의 묘미 같습니다. 그러면서 살도 빠지고 건강도 챙기고, 어, 많은 분들이 이제 복싱을 통해, 어, 재밌는 생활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